다 채워보자.
그래. 안녕하세요. 러블리 윤포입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봄에 피는 꽃 중에서 예쁜 핑크색인 진달래꽃 화전을 만들려고 이렇게 꽃을 따러 숲속에 나와 있답니다.
모기를 조심해.
있는 건 여기 이렇게 빨간 점이 있어요, 다.
아, 그 빨간 점이 진달래예요?
네.
진달래는 잎보다 꽃이 먼저 핀대, 이렇게.
네. 좀 더 가까이 보니까 응.
엄마 봐봐.
완전 잘 보인다. 어떻게 보일까요? <laughs>
아, 잘못 뽑았네.
잘못 뜯었어? 태윤이가 진달래 화전 먹고 싶다 그랬잖아.
맞아. 네, 엄마 저도 먹고 싶다고 했는데.
태윤이, 서인이도 먹고 싶다 그랬어?
네. 왜 저는 왜 저? 내가 얼마 다 했다네. 난 원숭이 될까?
원숭이급이에요?
네.
태윤이가? 와, 그렇게 잘 따요?
네.
와, 빠른데? 진달래 꽃차도 만들어야 되겠어.
꽃차요? 네, 꽃차도 있어요?
유치원에서 꽃차도 마셔봤는데.
그래? 나 보자.
그래.
엄마, 나 다
뭐가 특이해?
구멍이 뚫려 있어요.
구멍이 어떻게 뚫려있지?
여기요.
아, 거기 안에?
그리고 여기 좀 더 자세히 보면 흰 색깔도 있는데.
절반밖에 못했어.
네, 다 채워지.
하나 빼? 이거 나오. 진짜 개꿀인 개꿀이다. 근데 형이 입도 부신데 형은 그냥
안에 꽃술을 다 제거해줘야지 알레르기 반응이 없대요.
맛있잖아. 근데 저희 집에는 아이기가 없어서 피 없죠.
에이,
아까 뭐 이거 초록색깔 하나 빼면 이거 뭐지?
엄마, 슬라임 좀 하면 안 돼?
이거 하나가 나올 거예요.
안 해도 돼요, 그러면?
좋은 거 아닌가? 꽃송이 가져가면 우리가 안 빼고.
어?
가능해.
무슨 모양 만들려고?
찢어졌어, 꽃이. 괜찮아. 괜춘, 괜춘. 뭐야, 이거.
엄마 이거 어떻게 떼?
어? 어떻게 될까?
이 작품은 진달래꽃입니다.
진달래꽃?
네.
네. 다윤이는?
그냥.
그냥. 태윤이는 어떤 모양이에요?
곰돌이 진달래 곰돌이입니다.
그렇군요. 서윤이는?
이거는 뭐였지? 뽀족뽀족한 진달래입니다.
뽀족뽀족.
오, 그렇군. 어머니, 곰돌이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태윤이는?
곰돌이 무슨 곰돌곰돌 곰돌이야? 무슨 아까부터 곰돌곰돌 곰돌곰돌 였어.
<laughs>
<laughs>
근데 내 자리가.
얘기해주세요.
진달래 피카츄입니다.
진달래 피카츄, 또
판다 토끼.
판다 토끼. 태윤이는?
곰돌이입니다.
곰돌이입니다. 서윤이는?
저는 아무것도 안 만들고 그냥 동그랗게 했습니다.
아, 그래요.
꺼내주고 샤.
우리가 만든 화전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오, Good.
꿀 들어가는 게 맛있네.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꿀 넣으면 더 맛있으니까 꿀 다 자주.